신비로운 땅에 황금용이 살고 있었다. 그의 비늘은 태양빛을 받아 찬란하게 빛났고 그의 눈은 깊은 지혜를 간직하고 있었다. 이 황금용은 세상의 모든 보물을 수호하는 역할을 맡고 있었지만 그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은 사람들의 꿈과 희망이었다. 한 작은 마을에 한 소년이 살고 있었다. 그의 이름은 민수였다. 민수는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항상 밝은 미소를 지으며 사람들을 도와주곤 했다. 그는 자신의 꿈인 멋진 탐험가가 되기 위해 매일 새로운 모험을 꿈꾸었다. 그러나 현실은 그의 꿈과는 멀기만 했다. 하루는 민수가 숲속에서 놀고 있을 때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며 황금빛의 용이 나타났다. 황금용은 민수를 보고 미소 지으며 말했다. 나는 너의 꿈을 알고 있다. 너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고 싶다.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단순한 금이 아니다. 이것은 너의 꿈을 이루기 위한 힘이 담긴 골드바다. 황금용이 말했다. 그리고 그는 민수의 손에 반짝이는 골드바를 쥐어주었다. 이 골드바를 사용해 너의 꿈을 향해 나아가거라. 하지만 잊지 말아라. 진정한 보물은 물질이 아닌 너의 마음속에 있다. 민수는 황금용의 말을 가슴에 새기며 골드바를 소중히 간직했다. 그는 그 골드바를 통해 다양한 모험을 시작했고, 그는 세계를 여행하며 수많은 경험을 쌓고 친구들을 만나고 진정한 탐험가로 성장했다. 세월이 흐른 후 민수는 다시 그 숲을 찾았다. 그리고 그곳에서 황금용을 만났다. 너는 이제 진정한 보물을 찾았구나. 황금용이 말했다. 민수는 웃으며 대답했다. 제가 찾은 보물은 바로 사람들과의 소중한 인연과 그들이 가진 꿈입니다. 황금용은 흐뭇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사라졌다. 민수는 이제 더 이상 단순한 소년이 아니었다. 그는 꿈을 이룬 탐험가가 되어 세상에 희망과 용기를 전하는 존재가 되었다.